안녕하십니까. 이재오티비 와이런입니다. 오늘은 한 번 더 문재인 대통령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위기로 치닫고 있는 한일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문재인 대통령은 참모들이 좌충우돌 나서게 하지 말고 대통령이 본인이 직접 일본과 아베 수상과 담판을 하십시오. 일본은 아주 치밀하고 교묘하고 그리고 체계적으로 한국의 경제 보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경제 전쟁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감정적으로 섣부른 대응을 해갖고는 되지 않습니다. 첫째, 미국이 한일 간의 중재에 적극 개입하지 않습니다. 미국도 내심으로는 이번 기회에 한국이 좀 당해봐라. 그동안에 내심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대북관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결국 중국을 상대로 하는 겁니다. 그 한국이 중국과의 관계에서 선제적으로 길을 꺾으려면 이번 기회에 일본을 내세워서 한국에 적당하게 손을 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일본 안에 반한 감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일본에서 일본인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감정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거는 일본이 해방 후 칠십여 년 동안에 한국에 대해서 받은 스트레스를 그들이 침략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잊고 그들이 전후 칠십 년 동안 한국에서 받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이번 기회에 풀려고 하는 겁니다. 일본은 아주 체계적으로 대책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거기에 일본 국민이 반한 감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일본의 경제 보복에 대한, 경제 규제에 대한 대책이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뭐 국제기구에 제소한다, 뭐 일본 상품 불매운동한다, 이런 것들은 이미 일본이 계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카드를 내세워도 일본은 지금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일본은 이미 한국이 꺼낼 수 있는 카드를 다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을 손을 들게 할 카드가 적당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경제가 실질적으로 어렵습니다. 무슨 수입 다변화를 하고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를 개발하고 거기에 투자를 하고, 그거는 사후 약방문에 불과합니다. 그걸로 일본은 까딱도 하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일본이 만약에 한국에 투자하고 있는 금융을 철수하기 시작하면 더 큰 위기가 오는데 우리는 여기에 대응할 마땅할 카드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여당이나 일부 극단론자들이 주장하는 소위 반일 감정을 국민 대중으로 선동하는 것, 이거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일제 식민지 때 우리의 반일 감정, 우리의 항일 투쟁은 일본으로부터 위협이 되었습니다. 결국 일본은 그러한 우리의 반일 감정에 대한 더 큰 탄압을 하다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지금은 일본이 그때와 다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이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양심적인 시민운동 차원에서 뭐 여러 가지 일본의 감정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위기를 풀어나가는 것은 역시 대통령입니다. 자, 이쯤 됐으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서십시오. 아베와 회담을 제안하십시오. 그리고 아베와 담판하십시오. 문 아베 회담에서 현재 한국의 문제를 풀어가십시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서야 합니다. 공령이 섣부른 철없이 떠드는 참모들의 이야기에 휘둘리면 나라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대통령이 최선을 다했는데도 일본이 자기네들의 전략대로 한국 자체를 무시한다면 그때는 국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 국민들은 한국 정부가, 한국 대통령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어설픈 반일 감정을 앞세우는 그런 감상적인 대책에 급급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 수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넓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쯤 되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한일 관계를 푸십시오. 그 길만이 답입니다. 감사합니다.